면목역 도보 삼십 초, 면목동 월디움. 전신 거울의 신발장, 스윙형 중문 설치, 깔끔한 사이즈의 거실, 전열교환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디귿자형 주방, 렌지장, 밥솥장도 들어가 있어요. 양방향 창문이 설치된 안방, 환기창이 설치된 안방 욕실, 이 번 방도 양방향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다용도실이 붙어있는 삼 번 방, 세탁기, 건조기 수납이 가능한 다용도실, 깔끔한 분위기의 메인 욕실. 빌라 문의는 빌라홈즈.